안녕하세요. 안귀옥 변호사입니다. 제가 생애 첫 수묵화 개인전을 열었습니다. 여기 라메르라고 하는 갤러리 인사동에서 하고 있는데요. 제 작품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보여드리는 이 작품은요. 저 광양에 그 매화축제 하잖아요. 그 달빛에 매화축제, 매화가 흩날리는 것을 보고 그린 거고요. 이 작품은 제목이 빛으로 내린 솔입니다. 네, 정말 사람들이 많이 지치고 힘들어해서 이 빛 속으로 좀 끌어내서 힘을 얻게 하고 싶어서 그려봤습니다. 이건 제가 그린 매화부채고요. 네, 이 작품은 제가 금강산 만물상에 갔을 때 그린 건데요. 그 바위 산을 올라가고 있는데 정말 거기 한 그루 이 소나무가 여유를 주고 있더라고요. 그 감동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이 작품은 제목을 내일의 빛으로 했습니다. 속초 앞바다에서 그쪽은 뭐 소나무도 많고, 그쵸? 바위도 많고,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라고 하는 영화 가사처럼 한번 그려봤습니다. 요 아래에 있는 제목은요, 제목을 나뷔야 청산가자로 했는데요. 이 작품은 그 중국에 가면 이런 산들이 엄청 많죠. 그 산을 기어오르기 위해서 날아가는 나비들을 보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 작품은 제목이 제 메인입니다. 쉼이 필요한 당신을 위하여 라고 하는 제목으로 했는데요. 이거는 수양버들 밑에서 쉬어가는 코너, 우리 삶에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이 작품은요, 그 군포에 가니까 홍종훈 베이커리가 있는데 거기에 그 소나무 정원이 너무 잘 가꿔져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소나무 정원에 있는 소나무 중에 하나가 고사를 했는지 벼락을 맞았는지 다 죽어 있는데 그 둥치에서 새로운 줄기가 나오고 빛이 나오는 그런 생명의 신비를 그려봤습니다. 이 작품은 그 저 아래 가면 담양 녹주원이라고 있죠. 그 녹주원에 있는 그 대나무가 바람에 흩날리는 그 자유로움을 표현해본 작품입니다. 바람을 즐기는 소나무입니다.
이 작품은 이거는 관곡지 연밭에서 그린 겁니다. 연꽃 잎들이 서로 마주보고 있고 연꽃밥도 마주보고 있는데 우리는 너무 오랜 비대면 사회 속에서 서로 갇혀 살았죠. 제목은 만남으로 했습니다. 이상 제 작품을 미처 보지 못하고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작품 설명해드렸습니다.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시간 되시면 놀러 오세요. 전시는 7일까지 계속됩니다.